오늘 뭘 할 거냐면요, 너넨져쓰 팀이 골드 티어부터 도전할 건데 랭커 6명까지 아마 도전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고요. 이기면 다음 티어로 넘어갈 거고.
사실 근데 골풀은 쉽지 않나요?
제가 죄송한데 다른 분이 얘기하시면은 아 그럴 수 있겠다 싶은데 시작하면 되겠죠? 출발합니다. 네, 너넨져쓰 대 골드 6대6.
아니 늘보님 겐지 픽하셨어요?
어? 아, 늘보님 이 시국에?
오, 나이스. 와, 아, 뭐야, 저 둠피스트. 리퍼 보는 중, 리퍼 보는 중. 리퍼 망령 없다. 리퍼 컷. 나이스.
할만한데요?
아, 루밍님만 죽어 계신데? 뽕검 가도 될까요? 뽕미 뽕미 뽕뽕뽕뽕뽕뽕뽕뽕뽕뽕뽕뽕뽕뽕. 하나! 아! 아!
하나!
둘!
둘!
나이스!
와, 나이스.
근데 늘보님.
네.
이거 어떻게 바꿔요?
금메달 있어요? 저 4금인데?
저 금메달 있어요.
아파.
저 용검 금방 채우겠습니다. 뽕 가도 될까요? 뽕뽕뽕뽕뽕뽕뽕뽕. 뽕뽕뽕뽕뽕뽕뽕뽕뽕뽕뽕뽕뽕. 뽕뽕뽕뽕뽕뽕뽕뽕.
나이스.
근데 저희 골드인데 살짝 힘드네요. <laughs> 그럼 플레 바로 시작할까요?
네.
오케이. 출발.
드림팀.
라인하르트 힐 되나요?
네네네. 아이고, 아나님 죄송해요.
라인하르트 힐 되나요?
네네. 루시우밖에 없어요. 제가 목숨 걸고
라인하르트 힐 되나요?
해드릴게요.
윈스턴 필, 윈스턴 필. 라인하르트 힐 되나요?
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뭐 못 믿으시겠지만 내내 하고 있었어요.
내내 치킨인가요? 라인하르트 힐 되나요? 내가 지켜줄게요.
오, 좋아요.
오케이, 컷.
나이스.
다 눕혔어.
나이스. 나이스.
뭐야, 2층 위도, 2층 위도.
오, 제가 이 위도
라인하르트 힐 되나요?
네, 하고 있어요.
우리
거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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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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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면.
안돼.
라인하르트 케어 되나요?
아니요, 죽었어요.
메르시 필, 메르시 필, 메르시 필. 메르시 눕혔어, 메르시 눕힌 거.
애들 개피다.
애들 개피래요. 시나몬이야?
들어갈게요.
나이스, 루시우 필 컷. 바람의 상처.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라인하르트 케어 되나요?
아니요.
아, 아니, 살렸어요.
라인하르트 힐 되나요?
아, 둠피스트 진짜.
네.
아, 뭔가 이번 판 쉬웠다.
존나 어려웠는데.
내 의지에 굴복하라!
가라!
너무, 너무
저희 5명 불복시키려는 거 아니죠?
예! 내 의지에 굴복하라 하란 말이야!
아, 알겠습니다.
아!
선착순이니까.
둠피피, 둠피피! 아! 설마 저 플래티넘한테? 대체 뭐야?
말도 안 돼.
패배.
세상에. 이거?
이분들을 다시 한번 이겨보는 건 어때요?
좋아요.
아, 이분들 다시.
좋아요.
아로님, 둠피 온.
네?
둠피 왼쪽 둠피.
오.
아!
살려주세요! 뭐야, 귀여워.
주방 있어, 주방.
아, 이 리퍼, 리퍼 여기 살려줘요. 리퍼 있어. 여기 케어 좀.
어디, 어디, 어디.
어디요?
뭐야, 잡았네? 뽕 받으실 분?
뒤에.
뒤에 트레이서.
저요. 진짜요?
액션빔이다.
우리 뭐야. 나, 아나 케어 좀요, 아나 케어 좀.
아니, 불피시.
저 주방 줄게, 주방 줄게, 그냥. 그냥 가, 그냥 가요.
나이스.
오.
나이스, 좋았다.
뭐야? 아니, 뒤에 트레이서.
뒤에 트레 있대요.
아니, 트레이서 있어요.
그래.
와, 우리 토르비욘 있었어요?
나 지금 나 자리 잡고 있어.
뭐야, 저 위에 계셨네? 힐해드릴게요.
자리 잡고 있어. 걱정하지 마.
라인 왔어요, 라인 왔어요. 거점 라인.
라인 재워놨어요? 와, 아나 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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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 좀.
네네네네네네네.
네.
아, 까비. 막았으니 됐어.
가자.
상대 팀들 다 쫄아서 뒤에 있는 거 봐.
나의 둠피를 보고.
이 뭔 개소리야!
와.
와.
나이스.
야.
동기가 있으면 손에다가 입단을 그거를
이야!
와.
만들어.
역겹다!
와.
우와!
보자 한번.
우와!
와.
역겨워!
나 토르비욘 지나가다 옆에 봤지?
와, 뭐야.
와, 영화 출연.
와.
우와!
뭐지?
아, 내 눈!
근데 전체적으로 다이아 초반대여서 무난하겠는데요?
오케이, 고고싱.
맵 토끼가 누우면 눈반이 괜찮습니까?
눈바눈바니.
바니 바디 당근.
왜 갑자기 딜러가 남아?
야타는.
왜 갑자기?
됐다. 빨리.
아!
아!
둠피스트가 총알을 한 발밖에 쏘지 못하는 이유가 뭔지 아세요?
아, 모르겠는데 말하지 마세요.
두 발이 없어서.
진다.
졌네? 아니, 다이아가 저렇게 잘해?
아니, 저 누나, 얘, 아, 저번부터 자기 티어를 자각을
와.
<laughs> 이녕님 죄송한데 다이아면 2000점 차이 나거든요?
못하는 것 같아.
아니, 그럼 높으신 분들 좀 알려주세요. 아니, 계속 나보고 나 아무것도 모르고 어디로 가지? 어디로 가요? 이랬는데 자기들끼리 어디에요? 어디로 오시면 돼요? 막 이러면서 자기들끼리 얘기하고 욕은 내가 고쳐먹고 가만히 열심히 딜러코 있는데 이거 이녕님 때문에 지는 겁니다.
다 알려줬네, 그래.
예?
누가 이녕님한테 뭐라고 했어요?
전 아무 말도 안 했습니다,
저는 아니에요.
전혀 아무 말도 안
사장님.
저도 아무 말도 안
했습니다. <laughs> 이녕님 죄송한데 다이아면 2000점 차이 나거든요?
했어요.
아무튼 알려주면서 뭐라고 하라고.
아니 원정상님 그러시면 안 되죠.
오케이, 재도전 고고.
팔아.
다 잡으실 수 있죠, 딜러분들.
파라는 아나님이 잡아주면 될 것 같아요. 세 방이면 죽거든요.
아니!
3거점에서 막으면 되죠.
네.
맞아요. 안 돼, 안 돼,
할만하다, 할만한가?
비벼, 비벼, 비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메르시, 메르시 부좋아, 메르시 나이스.
머리가 뭐야?
맥크리 부좋아, 맥크리 부좋아, 맥크리 필 나이스. 호그 부좋아 나이스. 좋았다.
그냥 바로 밀어버립시다, 그냥.
오케이, 슉슉 갑시다. 우리 자탄 한조공 연기하면 돼요, 한조님.
아, 네네네네네. 거기다 쏘시면 제가 거기다 박을게요.
오, 끌려갔다, 끌려갔다. 아이고.
네, 지금 합시다, 지금 합시다.
괜찮아, 괜찮아. 상대 호그 그래 뺐어.
가자!
나이스!
아, 나이스.
좋았다. 시원한. 아나 부좋아, 아나 부좋아.
아직 안 끝났어요.
나이스.
아나컷 나이스.
가.
나이스.
이야, 이녕님 호그 그래 뺀 거 나이스 플레이였습니다.
아.
왼쪽에 아나 나와요. 아나 헤베 빠졌고 아나 부좋아. 다음 뭐 봐야 될까요? 아나 부좋아.
아나.
네.
겐지 용검 온다.
오케이.
윈스턴 필 나이스.
오!
나이스. 아이, 비슷해, 비슷해.
나이스.
2분, 3분 비슷해.
우와. 근데 뭔가 이상하게 나오네.
아, 차이 없지, 차이 없지. 네, 2분이 통계학적으로 더 유리해요. 2분은 잃을 게 없어서 강해지지만 3분은 방심하거든요.
2분 뭘 좀 아시네?
저 우리
우리 자탄 있다, 자탄 있다. 자탄 둠피궁 연계? 백숙? 나 집결 있어요. 집결 올린다.
오케이.
하나, 둘, 셋, 지금이야.
이거 좀 에바 아니야?
레킹볼 궁 썼어, 레킹볼 궁 썼어.
사실
오, 아니, 아니.
오, 아!
아!
나 지금 마카롱을 5개를 넘게 먹으니까 지금 너무 나르네. 아?
와, 배고프다.
와.
오늘 한 끼도 안 먹었는데. 아, 근데 저는 딜러로 킬을 먹어서.
헛소리 하지 마, 임마.
오, 중력 붕괴 그거 추가 시간에 쓰시면 시구 당할 것 같은데?
네.
네. <laughs>
그러니까 혹시 모르니까 좀 많이 아껴두세요, 그거.
아, 네네. 알겠습니다.
화물에다 쓰면 상대 다 떨어져요.
네.
방풀하고 있는 거 아니겠지?
그럼 저 해볼까요, 지금?
콜.
아나컷, 아나컷. 겐지필.
엥?
그 화물 오른쪽에 <laughs>
효과는 미미했다.
나이스 뽕 맞나?
아이고. 석양 조심.
맥크리컷, 맥크리컷.
나이스.
상대 비트 빠졌고. 와,
해가 한식인가?
회 일식이지.
일식이야?
개기 일식인가요?
이거 다시 같이 가요, 같이.
네, 같이 같이.
맥크리컷, 맥크리 잘라놨어요. 한 번 더. 아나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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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필. 나이스.
안 돼.
와, 답도 없다 이거. 우리 너무 쓰레기 같아.
윈스턴 컷 나이스. 맥크리 오고 있어요, 정면에.
바티스트?
아, 까비. 까비.
우리 그때
맥크리 리얼필, 맥크리 리얼필, 맥크리 리얼필. 필 중에 1 나이스. 원숭이, 원숭이, 원숭이 필 나이스. 우와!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그리고 겐지 나이스.
나이스, 이겼다.
나이스! 와. 이거 자리야 파츠 아닌가요?
아, 한주공 제대로 들어갔네.
이야.
근데 왜 붕성?
아, 와, 역겨워.
<laughs>
세레머니 해줘야죠.
감정 표현.
아니 왜 바닥 보고 있나 했네.
감정 표현.
마스터 우리 가능할까요?
와, 진짜 아셔?